안녕하세요. 스카이엔젤입니다. 오늘은 바이빗 거래소 피씨와 모바일을 비교하면서 선물 거래 매매하는 방법과 기본 세팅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이빗 거래소 왼쪽이 피씨 화면이고요. 오른쪽이 핸드폰 화면입니다. 바이빗 거래소는 한국 돈을 바로 입금할 수가 없습니다. 한국에 있는 빗썸이나 업비트, 또 해외에 있는 바이낸스나 또 빙본에서 코인이나 테더를 입금받아야 됩니다. 오른쪽 위에 나의 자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자산에 들어와 보니까 바이빗 거래에서 사용하는 캐시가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 모바일도 마찬가지죠. 모바일도 오른쪽 밑에서 나의 자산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모바일도 들어와 보니까 다섯 개 캐시가 나옵니다. 비트코인 하나, 이더리움 하나, 이오스 하나, 리플 하나, 마지막 테더 하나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빗썸과 업비트에서 또 바이낸스에서 빙본 거래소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이오스와 리플을 입금받을 수가 있고요. 또 빙본 거래소에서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테더를 입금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 한국이나 또 해외 거래소에서 입금받을 때는요, 뭐 바이낸스나 빙본에서는 테더를 입금받으시면 되겠고요. 또 굳이 코인을 받으실 분들은 리플과 이오스 중에서 입금받게 됩니다. 리플과 이오스를 입금받는 이유는 리플과 이오스가 전송 속도가 가장 빠르고 수수료가 가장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약 뭐 오십 원에서 칠십 원, 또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약, 어, 삼백 원 정도 쓰게 되는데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은 수수료가 비싸죠. 이더리움은 약 이만 오천 원, 또 비트코인은 약 육만 원 정도 들기 때문에 소량으로 테스트하는 분들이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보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이오스와 리플을, 어, 바이빗에 보내서 이 이오스와 리플을 교환을 통해서 테더로 바꿔서 선물 거래 하실 겁니다. 어, 내가 만약 리플을 입금받았다 생각하면 한번 리플을 테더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코인 교환에 들어갑니다. 코인 교환에 들어가면 왼쪽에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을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리플을 한국 빗썸이나 업비트나 뭐, 어, 바이낸스에 입금받았으면 리플을 체크하시고요. 오른쪽에 테더를 체크하시고 백 퍼센트 눌러서 견적을 받고 교환하시면 됩니다. 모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바일도 오른쪽에 교환이 있죠. 한번 교환을 클릭하시고요. 어, 만약 내가, 어, 빙본 거래소에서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테더를 입금받았습니다.
테더를 입금 받았는데 나는 테더로 거래하기 싫고 어, 비트코인을 가지고 일배 공매도 숏을 칠 거야 할 경우에는 비트코인을 체크하시고요. 어, 백 퍼센트 누르신 다음에 견적을 받으면요, 견적이 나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테더 사백사십육 점 구를 비트코인으로 교환하면 영 점 영영팔육육이삼오가 나옵니다. 교환하시겠습니까? 해가지고 계속 교환을 누르면은 영 점 일 퍼센트의 수수료를 내고 전체 테더를 비트코인으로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오스를 한국에서 입금받으신 분들이 이오스를 테더로 바꾸시려면요, 아래 테더 체크하시고 이오스를 테더로 바꾸겠습니다 하시고 백 퍼센트 견적을 받으시고요. 견적받기 누른 다음에 확인 누르면 이오스를 즉시 테더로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피씨 화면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비트코인을 한국 업비트에서 입금받았으면 비트코인을 체크하시고요. 오른쪽에 내가 바꿀 항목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이더리움으로도 바꿀 수가 있고, 비트코인을 이오스로도 바꿀 수가 있고, 비트코인을 리플로도, 비트코인을 테더로도 바꿀 수가 있고, 백 퍼센트 눌러서 금액을 확인하시고 견적받기 누른 다음에 바로 교환 누르면 즉시로 영 점 일 퍼센트의 수수료를 내고 왼쪽에 있는 코인을 오른쪽에 있는 코인으로 교환하게 됩니다. 바이빗 거래소 내에서 사용하는 캐시가 다섯 개입니다. 해당 코인으로 인버스를 매매할 수 있고, 테더를 가지고 여섯 가지의 테더 거래소에서 종목들을 매매할 수가 있습니다. 바이빗 거래소의 열 가지 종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빗 거래소의 첫 페이지에 와서 오른쪽에 있는 인버스와 테더 종목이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인버스에서 비트코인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바일 화면도요, 가운데에 있는 이 원을 한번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원을 클릭하시고 오른쪽 세 줄을 한번 눌러보시면 이 바이빗 거래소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이 쭉 나오게 됩니다. 바이빗 거래소에는요, 해당 코인을 가지고 비트코인을 가지고 비트코인 인버스, 이더리움을 가지고 이더리움 인버스, 이오스를 가지고 이오스 인버스, 리플을 가지고 리플 인버스, 해당 코인으로 인버스 종목이 네 종목이 있고요. 이 코인들을 테더로 교환하면 여섯 가지의 종목을 매매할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테더, 이더리움 테더, 비트코인 캐시 테더, 테조스 테더, 라이트코인 테더, 체인링크 테더를 매매할 수가 있습니다.
인버스로 매매하든 테더로 매매하든 기간이 없는 무기한 계약입니다. 해외 선물을 보게 되면은 기간이 있습니다. 나스닥, 항생, 뭐 금, 은, 뭐 구리, 또 국내 선물 코스피도 기간이 있어서 내가 수익 중이더라도 월물이 끝나면 자동적으로 팔리게 되는데, 이 인버스 네 종목과 또 테더 여섯 종목은요, 계약 기간이 없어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기간 없이 계속해서 무기한으로 가져갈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인버스로 매매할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인버스 매매는 해당 코인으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거래를 하지 않아도 현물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오르고 이더리움이 오르고 리플이 내리고 이오스가 내릴 때 내 지갑 잔고에서 수익률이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리플과 이오스가 오르면 좋은데 현물 시장에서 가격이 떨어지면 내가 매매를 하지 않아도 지갑에서 이오스와 리플이 점점점 마이너스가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배 숏이나 실제로 매매하지 않는 분들은요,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이오스와 리플을 나의 자산 코인 교환을 통하여서 테더로 바꿔서 가지고 있습니다. 테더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달러와 가치가 똑같기 때문에 시세 변동이 미약합니다. 그래서 해당 코인들을 테더로 바꾸시면 여섯 가지 종목을 매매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바이빗 이용하시는 분들은 테더를 가지고 매매하시고요. 일배 공매도 숏이나 실제로 코인을 가지고 매매하실 분만 인버스로 지금 매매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제 교차와 격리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교차는 내가 가지고 있는 총 자산 전체를 담보로 매매하는 거고요. 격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총 자산 중에서 제가 책정한 금액, 부분 금액을 담보로 해서 매매하게 됩니다. 교차로 클릭할 경우에 내 담보 전체 중에서 백 퍼센트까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수량이 간편 수량이 나와 있는데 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이 사십사만 칠천 원이 있는데 곱하기 십 퍼센트를 하니까 열 배라서 사백사십칠만 원을 들어가게 해주고요. 만약에 이십오 퍼센트를 클릭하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이 사십사만 칠천 원이니까 여기서 곱하기 이십오를 하니까 이십오 배입니다. 약 천백십칠만 원 값을 들어가게 해주고요. 만약에 오십 배를 클릭하면은요, 사십사만 칠천 원 곱하기 오십을 하니까 이천이백삼십오만 원을 들어가게 해주고요. 만약에 백 배를 클릭하면은요, 사십사만 칠천 원에서 곱하기 백을 하니까 약 사천사백칠십만 원을 들어가게 레버리지가 적용되어지게 됩니다. 초보자 분들은 열 배 이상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열 배 이상, 뭐 이십오 배, 오십 배, 칠십오 배, 백 배를 들어가서 수익 나면 좋은데 조금이라도 방향이 틀어가서 반대로 틀어지면은요, 전 담보가 다 청산당하게 됩니다. 꼭 주의하셔서 열 배 이하로만 들어가시는데 열 배 이하나 중간에 숫자는요, 직접 수량을 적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뭐 영 점 팔, 영 점 일, 영 점 일오 다 수량 적어서 들어갈 수가 있고요. 내 담보 기준으로 이게 수량이 영 점 영일, 영 점 영일이라서 일 배가 얼마인지 모르시는 분들은요, 한번 십 퍼센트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십 퍼센트 눌렀을 때 열 배니까, 아, 열 배가 영 점 영칠오니까 한 배는 얼마입니까? 영 점 영영칠오다 라는 계산을 해보셔서 곱하기 나는 다섯 배만 들어갈 거야 생각하시면 열 배를 누르시고 십을 나누기 하신 다음에 여기서 곱하기 오를 하시면 내 담보 기준으로 다섯 배는 얼마입니까? 영 점 영삼칠오죠. 한번 영 점 영삼칠오인데 끝에 숫자는 기록이 안 되니까 영 점 영삼팔 정도 들어가시면 약 오 점 삼 배율로 들어갈 수 있게 세팅되어진 겁니다. 만약 교차로 들어갔을 때 손절을 안 걸고 청산 당하게 되면은요, 내 총자산 전체가 영 원이 됩니다. 오십만 원이면 오십만 원이 영 원, 백만 원이 영 원, 천만 원이 영 원, 오천만 원이 영 원이 되니까 반드시 손절을 거시기 바랍니다. 모바일 화면에서도 오른쪽 위에 클릭하면 교차와 격리 화면이 있습니다. 오른쪽이 교차 마진이죠. 저장하시면, 어, 교차로 저장이 되어집니다. X 눌러주시고요. 이 상태가 바로 교차가 된 상태인데요. 레버리지를 직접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 핸드폰에서는 다섯 배씩 올라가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직접 수량을 적으실 분들은 클릭하시어서 지우시고 영 점 영오, 영 점 영칠, 영 점 일 등 직접 수량을 적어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한번 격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교차 같은 경우에는 처음 진입할 때부터 백 배로 들어갈 수 있게 길을 열어주는데, 격리는요, 제가 들어갈 때부터 내가 들어갈 담보를 정해놓고 들어갑니다. 다섯 배로 하고 들어갈 수가 있고요.
일곱 배로 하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한번 열 배로 하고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열 배, 열 배 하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격리로 롱 열 배, 숏 열 배가 세팅이 되었고요. 바로 피씨 화면에서 세팅을 하니까 핸드폰도 바뀌게 됩니다. 한번 핸드폰을 한번 클릭해 보셔가지고요. 어, 격리를 제가 한번 일곱 배로 해보겠습니다. 일곱 배로 하면은 즉시 이 피씨 화면도 동일하게 변경이 됩니다. 한번 저장을 눌러 보겠습니다. 저장을 누르니까 피씨와 핸드폰이 동일한 아이디이기 때문에 핸드폰에서 수정하시면 바로 피씨도 수정되어지고요. 피씨를 수정하면 즉시 핸드폰도 수정되어지게 됩니다. 피씨에서 주문한 내용을 핸드폰에 즉시 보고서 수익 청산이나 손절을 칠 수가 있고요. 핸드폰에서 진입한 것을 바로 즉시 피씨에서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열 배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열 배, 열 배 확인해 보겠습니다. 즉시로 핸드폰도 바뀌게 되죠. 롱 열 배, 숏 열 배로 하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롱 열 배, 숏 열 배는요, 내가 일 배에서부터 열 배까지 들어갈 수 있게 길을 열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백 퍼센트 누르면요, 열 배율이 들어가는 것이고요. 칠십오 퍼센트 누르면 칠 점 오 배가 들어가는 거고요. 오십 퍼센트를 누르면 몇 배입니까? 다섯 배가 들어갈 수 있게 길을 열어주게 됩니다. 레버리지를 누를 때마다 또 직접 수량을 적을 때마다 변하는 게 있습니다. 아래 담보금이 바뀌게 됩니다. 오십 퍼센트를 누르니까 담보금이 전체 중에서 이백십구가 잡히게 되고요. 칠십오 퍼센트 누르니까 제 담보금의 칠십오 퍼센트 삼백삼십사가 잡히게 됩니다. 이 잡힌 금액이 담보금이어서 혹시 제가 손절을 안 걸고 청산을 당하게 되면은 이 전체 담보 중에서 삼백삼십사가 청산되어지게 됩니다. 만약에 이십오 퍼센트 이 점 오 배를 들어가니까 전체 담보에서 백구가 잡혀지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고, 매수도 잡혀지게 되고 매도도 잡혀지게 됩니다. 자주 질문하는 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열 배 롱을 하고 열 배 숏을 하고 진입을 했는데요. 제가 백 퍼센트로 들어갔어요. 백 퍼센트로 들어간 다음에 제가 지금 수익 중인데 점점점 가격이 올라가서 수익 중인데 이 레버리지를 이십 배로 늘리면 수익이 이십 배로 늘어나나요? 안 늘어납니다. 정리를 하고서 내가 처음에 열 배로 백 퍼센트를 들어갔는데 레버리지를 이십 퍼센트로 늘리든 삼십 퍼센트로 늘리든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열 배로 하다가 삼십 배로 늘리면 삼십 배만큼 더 들어갈 수 있게 길을 열어준 거고, 실제 길을 연 다음에 내가 직접 누르거나 수량을 적어서 들어가지 않는 이상 길만 열었다고 내 수익 자리가, 청산 자리가 변하지는 않습니다. 이 레버리지는 길만 열어주는 거고요. 실제로 내가 수량을 적거나 실제로 눌러서 들어가야지만이 가격, 청산 가격, 수익과 손익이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이제 열 배율로 하고 매수와 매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이빗 거래소는 수수료가 특이합니다. 지정가로 매매할 때와 시장가로 매매할 때가 다릅니다. 지정가로 매매할 때 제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들어가고요. 이 자리에서 매도를 들어간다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매수를 지정가로 들어가면 수수료를 내는 것이 아니라 수수료를 돌려받게 됩니다. 영 점 영이오를 돌려받고요. 제가 이 자리에서 또 매도 숏을 치게 되면은 지정가로 주문을 들어가면 영 점 영이오를 돌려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자리에서 지정가로 들어가고 쭉 올라간 다음에 이 자리에서 수익 청산을 지정가로 마치게 되면은요, 영 점 영이오를 또 입금받게 됩니다. 들어갈 때 입금받고 나올 때 입금받게 되고요. 만약에 시장가로 주문할 때에만 영 점 영칠오를 지불하게 되는데, 스카이엔젤 최고 할인율 비율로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게 되면은 마진거래 네 종목과 인버스 거래 여섯 종목 모두를 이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시장가로 내가 매매할 경우에는 영 점 영육을 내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들어갈 때 시장가로 들어가면 영 점 영육을 내고요. 나올 때도 시장가로 하시면 영 점 영육을 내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들어갈 때는요, 지정가로 미리 걸어서 들어가고, 들어간 다음에 수익이 나올 때 일 차 청산을 지정가로 하고요. 이 차 청산은 추적 손절매를 걸어서 저는 나오게 됩니다. 추적 손절매는 나갈 때는 시장가로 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들어갈 때 지정가로 한번 영 점 영이오 수익을 받고요. 일 차 청산 지정가로 영 점 영이오 청산하게 되고, 이 차 청산은 저는 시장가로 하게 됩니다. 이렇게 지정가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시장가로 들어갔다가 지정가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한번 지정가로 해서 매수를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가격이 있죠. 사구구공구.
사구구공구 클릭하시고요. 한번 수량을 저는 이십오 퍼센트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클릭하시고요. 반드시 들어갈 때 손절과 수익 거시기 바랍니다. 티피에스엘을 눌러봅니다. 티피에스엘을 눌러보니까 오른쪽 밑에 시장 평균가, 또 밑에 손절가도 시장 평균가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십 퍼센트를 들어갑니다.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들어가서 수익이 나오면 얼마가 나옵니까? 오십이, 오만 이천 원 수익이 나오고요. 손절 나가도 얼마나 나갑니까? 사만 칠천 원 정도, 약 오만 이천 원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 담보의 팔분의 일을 잡고 들어갑니다. 팔분의 일을 잡는 이유는요, 한 번에 많은 수량을 들어갔다가 손절 나거나 청산 나면은 다음 기회가 없죠. 하지만 이렇게 열 배율로 하고 이십오 퍼센트만 들어가고 손익을 오십 퍼센트씩 잡으면요, 수익 나도 전체 담보의 팔분의 일 정도 수익 나고 손절 나도 전체 담보의 팔분의 일만 나가기 때문에 다음 기회가 일곱 번이 더 있습니다. 꼭 이렇게 생각하시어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꼭 들어갈 때는 지정가로 들어가니까 post only 지정가로만 들어가겠습니다. 체크하시고 한번 매수 롱을 눌러보겠습니다. 매수 롱을 누르니까 왼쪽에, 어, 지정가 자리가 잡히게 됩니다. 특별히 이 바이빗은요, 편리한 게 내가 주문한 금액을, 어, 발을 잡아서 당겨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동 평균선이 많이 있죠? 이게 안 보이게 하려면, 어, 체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또 다시 누르면 나오고 누르면 들어갑니다. 이렇게 지정가로 하시고서 가격 발을 누를 수가 있고요. 실제로 체결이 되어지면, 어, 제가 수익과 손절을 잡았기 때문에 뭐 수익 자리 또 손절 자리에 두 줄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수익과 손절도 직접 제가 발을 잡아 당겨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테더 마켓은요, 양방향 거래가 가능합니다. 제가 연습으로 이 자리에서 한번 매도를 모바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공공공 눌러보겠습니다. 오이공공공 어, 수량은 동일하게 영 점 영이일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 점 영이일 눌러주시고요. 마찬가지로 티피에스엘을 반드시 걸어야 됩니다. 목표가, 손절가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이 목표가, 손절가 있는데 목표가 체크, 손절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도 오십 퍼센트 잡아주시고요. 또 여기도 시장 평균가로 바꿔주시고요. 손절가도 오십 퍼센트 잡겠습니다. 오십 퍼센트 잡으신 다음에 시장 평균가 체크해 주시면, 어, 수익 날 경우에 오십사, 또 손절 날 경우에도 약 사십팔에서 오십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제 확인한 다음에 공매도 숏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공매도 숏을 하니까 즉시로 이 자리에서 어, 매도 숏이 잡히게 되었습니다. 매도 숏 잡과 동시에 이 피씨 화면과 모바일 화면 동일하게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매도한 숏을 직접 제가 발을 잡아 당기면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발을 잡아 움직일 수가 있고요. 또 아래 당겨서 움직일 수가 있는데 발을 잡아서 움직이고 나니까 목표가 손절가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다시 이 상태에서도 추가를 눌러서요. 오른쪽 눌러서 시장 평균가 체크해 주시고요. 시장 평균가 체크해 주시고요. 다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잡으면 또 수익과 손절이 잡히게 됩니다. 한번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확인을 누르니까 목표가, 손절가가 새롭게 세팅이 되어집니다. 또 이 세팅되어진 것을 모바일에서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 한번 공매도 말고 한번 공매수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수정 눌러주시고요. 주문 옆에 목표 손절가가 있습니다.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목표가를 이십오 퍼센트도 수정할 수가 있고요. 칠십오 퍼센트나 직접 제가 수량을 적어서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 손절가도 제가 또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매도가 체결되어지게 되면은 수익 자리와 손절 자리가 또 줄이 나오게 되죠. 이 줄 나온 것도 제가 직접 발을 잡아 당기면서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이빗, 어, 피씨 화면과 모바일 화면 매매하는 방법 간략하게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자세히 보기에 또 바이빗 거래소, 바이낸스 거래소, 빙본 거래소, 파트너 최고 할인율 할인받는 링크가 있습니다. 꼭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지만이 또 바이빗 거래소 최고 할인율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세부적으로 핸드폰 화면을 가지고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이나 카톡방에 오셔서 질문해 주시면 정성을 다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